유쾌, 상쾌, 통쾌한 쾌변호사와 함께하는 시원한 법률 나들이. 자, 오늘도 기분 좋게 쾌변과 함께 가볼까요?
유쾌.
상쾌.
통쾌.
쾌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박수라 <laughs> 하이파이브라도 한번.
아, 너무 올드했어.
우리 이게 또 이 맛이 있죠, 또.
<laughs>
약간 병맛으로.
아,
<laughs> 에이스님 괜찮으세요?
네?
표정이 유달리 안 좋아지셨는데.
아니 제가 지금 표정을 제가 보고 있으니까.
작가님 표정을.
예.
지난 시간에는 뭐 했죠?
지난 시간에는
당사자를 어떻게 부르는지 민사 형사 절차에서 민사는 원고 피고로 부르고 형사 재판은 피고인이라고 부른다.
네, 기본적인 용어들과 민형사상 어떻게 조금 다른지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네. 네. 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피고랑 피고인은 다른 거다. 그냥 외워라.
네.
<laughs> 묻지 마라. <laughs> 네, 네, 그런 거다.
그런 거다. 아,
네, 네. 그러면 이제 얘기한 게 이제 피의자가 기소를 하면 이제 피고인이 된다 그랬는데 기소가 뭔가요?
네. 네. 아, 기소는요, 조금 쉽게 풀어드리면, 이제 민사 같은 경우는 원고가 어떤 걸 피고를 상대로 해서 청구를 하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검사가 열심히 수사를 해서 아, 이 피의자가 되게 어떤 범죄 혐의 사실이 상당 부분 있는 것 같으니 형벌권을 행사하는 거는 이제 법원에서만 할 수 있잖아요. 이 사람을 법에 따라서 처벌해 주세요라고 청구하는 걸 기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이제 기소를, 그러니까 이제 수사를 하다가, 그러니까 수사가 이제 막 조사하고 하다가 기소를 하는 순간 이제 재판으로 이제 넘어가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재판의 시작은 검사의 기소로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음,
아, 그,
예. 예. 검사가 기소하지 않으면 판사가 재판을 뭐 자기의 권한에 의해서 열 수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검사가 기소를 해라. 그래서 뭐, 예, 막 수사권, 뭐 기소권 얘기하는 게 약간 그런 건가.
네, 맞아요. 그 기소 독점주의라고 해서 기소는 검사만 할 수 있다는 걸 이제 기소 독점주의라고 하거든요.
음, 음,
네.
이따가 또 잠깐 얘기 나눠보겠지만 요즘에 그 검찰 개혁에 관련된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예, 그래서 그 검찰 폐해 중에 되게 이제 심각한 것 중에 하나로 지적되는 게 기소 독점주의거든요.
음,
예, 그래서 과연 검사한테 그 기소권을 전부 다 독점시키는 게 맞냐
음,
음,
이런 것에 대한 비판들이 상당히 많이 또 있죠. 예.
음,
재판을 할지 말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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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형사 재판 절차는 검사가 기소를 해야 시작이 되는 것이고
음,
음,
검사만 할 수 있으니까요. 기소를 독점화하고 있으니까.
음, 음, 그렇구나.
예, 예.
그러면 기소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예, 기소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정식 재판 청구거든요. 말 그대로 기소, 정식 기소 하는 거고요.
음, 음.
두 번째는
그게 그러니까 제일 일반적인 거.
그렇죠. 예, 비율적으로도 제일 많고요.
응, 음,
예.
정식 기소라고 하고, 두 번째는 그 약식명령이라고 해서요.
음,
약식명령 청구라고 하거든요. 벌금형 정도에 해당하는 사건에 대해서는 검사가 약식명령 청구를 통해서 약식 절차에 의해서 재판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즉결 심판이라고 해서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 뭐 도로교통법 위반이라든지 뭐 경범죄 처벌법 위반이라든지 이런 사건들, 그러니까 벌금 한 20만 원 이하 정도 되는 사건들에 대해서는 이거는 기소 독점주의의 어떻게 보면 예외인데 경찰서장이 직접 법원에 청구를 해요.
음.
그래서 예, 직결 심판 절차에서 이제 판사가 이제 어떤 결정을 딱 내려주는 거죠.
음,
벌금 얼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예.
저도 며칠 전에 즉결심판 당했어요. 예.
뭐 잘못하셨나요?
아, 차를 잠깐 세워놨더니.
어,
주차 위반하셨나요?
예.
<laughs> 네.
그거는 테료는
어,
아,
그냥 경찰에서 행정권이 발동하는.
어, 어. 약식명령 청구를 한다는 얘기를 이제 내가 이제 수사를 받았는데 검사나 경찰서에서 수사를 받았는데 뭐 검사가 약식명령 청구한다고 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이제 보통 해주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음,
근데 보통은 잘 안 해줘요. 사실 그것도 검사가 어떤 처분을 할지는 사실 말을 안 해주게 돼 있어서
음,
음,
말을 잘 안 해주고, 근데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이제 이렇게 알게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법원 그 검찰청에서도 약식명령 청구하면 어떤 그 처분 통지서가 와요.
음,
예, 그 내가 이제 어떤 사건의 피의자로서 수사를 받게 되면 수사가 종결되면 기소 또는 불기소로 종결이 되면 처분 통지서를 검찰청에서 당사자한테 이렇게 우편으로 발송을 해주거든요. 그럼 그 거기에 이제 결과가 나와요.
어,
예, 뭐 기소, 불기소 이렇게 해서 뭐 불기소면 혐의 없음 뭐 이런
음,
음,
식으로 나오는데 기소면 뭐 구약식 이렇게 해서 약식 명령이에요.
음,
음,
구약식이 약식명령 청구. 그래서 그렇게 오게 돼서 이제 자기는 나 이렇게 벌금으로 끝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마음을 놓고 있었는데 법원에서 갑자기 정식 재판 그 뭐 피고 공소장이 날라오고 피고인 소환 통지서가 날라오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음,
그럼 되게 당황스럽잖아요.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그 약식명령 청구는 말 그대로 검사가 청구를 법원에 청구를 하는 거고 그걸 약식명령으로 할지 말지는 법원에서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검사가 수사기록 이렇게 넘겨가지고 법원으로 넘겨서 이제 판사가 검토를 해봤더니, 어?
아,
이거는 벌금으로 하긴 조금 너무 중한 범죄인 것 같은데?
음.
음,
이렇게 생각하면, 아, 이건 정식 재판을 받아야지. 이렇게 넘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반대로, 어?
어,
이거는 무죄 같은데? 왜
아,
벌금을 청구했지?
한번 판단해 봐야겠는데 이렇게.
어, 그런 그런 생각이 들면 그런 생각이 들 경우에도 이제 정식 재판 청구를 하는 경우가 있고.
아,
그러니까 약간 그걸 받았을 때는 좋아하실 필요도 <laughs> 실망하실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본인은 아시겠죠?
어,
내가 잘못을 했는데 예, 뭐, 그리고 그런 경우 있어요.
어, 어, 생각보다.
당사자 입장에서는 검사가 구약식을 하는 게 억울할 수 있잖아요. 나는 무죄 같은데
음,
음,
왜 구약식을 하지? 이럴 때는 사실 정식 재판 청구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쵸.
예, 예, 예.
어.
그것에 대해서 이제 약식명령에 대해서 제가 말을 잘못 드렸는데 약식명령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해서 불복을 해서 정식 재판 청구로 갈 수 있는 권리도 있어요.
어,
그러면 약식 명령 청구가 돼서 결론이 나면 그건 이제 1심 결론이 난 걸로 치는 거예요?
예. 음. 아, 그건 확정이 된 거예요.
어, 맞아요.
이미 끝난 거예요. 예.
아, 그러면 거기에 뭐 2심으로 갈 수, 그러니까 항소를 할 수는 있죠.
예. 아, 물론 근데 그거 할 수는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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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러려면 정식 재판 청구를 해서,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그러면 1심이 끝난 걸로 치는 건 아닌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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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네.
거기서.
음,
그거 벌금을 내면은 그냥 끝나는 거고, 그게 벌금형이 나는 이거 너무 억울하다,
음, 음.
음, 음,
난 무죄인데 하면 정식 재판 청구를 해서 재판이 실제로 열려서 피고인으로
통상의 절차.
음,
나가서 이제 무죄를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그게 사실 근데 조금 이슈가 있었는데, 예, 예전에는 그 약식명령에서 이의신청을 해서 정식재판 절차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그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검사가 500만 원으로 이제 벌금형 구형을 해서 결정이 그렇게 났어요.
음.
아, 그러면은 이제 판사가 그거보다 더 세게 할 수 없다.
어, 그렇죠.
아, 어,
그 원칙이 적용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약식명령 절차랑 정식재판 1심 절차와의 사이에서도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 적용이 된다고 보았는데 그 법을 바꿔버려가지고 판사들이 예, 어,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 이제 1심에서 예를 들어서 1심에서 징역 1년을 받았는데 어 나만 억울하다고 그 1년이 너무 높다고 나만 항소를 하는 경우에 검사는 이게 너무 낮아 하고 항소를 하지 않고 나만 항소를 해서 2심으로 올라가는 경우에 검사는 항소를 안 했으니까 내가 받은 1년보다 더 크게 받을 순 없다.
음, 음.
그 밑으로만 받을 수 있다.
아, 아, 어,
이게 불이익하게 변경할 수 없다는 원칙이거든요. 근데 이제 정식 그 약식 명령과 정식 재판 사이에서도 원래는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 적용이 된다고 했었는데 지금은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아, 어.
맞아요.
그러니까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라는 게 이제 검사가 구형한 거보다 또는 그러니까 1심으로서 2심
1심에서 2심. 재판 단계 예,
아, 검사 구형이 아니라
아, 검사 구형이랑은 상관없이
예, 상관없이.
최종적인 형, 예,
예,
아, 그러니까 1심 판결에서 벌금이 500만 원
1심의 형, 예,
음,
나왔으면 이제 검사는 항소를 안 하고 이제
음.
당사자가 했을 때, 예.
피고인만 피고인만 항소를 했을 때는 2심에서는 500만 원 이상의 벌금으로 바꿀 수는 없고 그러니까 깎일 수는 있는데 아,
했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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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그런 불이익변경금지 원칙이 적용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기계적으로 하는
음.
그냥 하는 거죠.
거예요. 예, 그냥 뭐 불리할 거 없는데 한번 해보지 뭐.
아. 아, 그러니까
예,
어,
약식 명령 했다가, 그러니까 약식 명령이 소위 말하는 그 약식 기소,
벌금이라도
예, 그쵸,
그죠?
맞아요.
그쵸, 예.
어, 약식 기소 말하는 게, 음,
예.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쉽게 말해서 벌금 500이었는데 약식명령했을 때 정식재판 청구해서 좀 뭐 어떻게
음,
위자의 본전이니까,
양형이라도 좀 더 해보면 뭐 한 2, 300이라고 깎이지 않겠어?
음,
음.
음,
이런 마음 때문에 그게 엄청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근데 약간 그 업무에 약간 과중이 생겼겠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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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학교에서 시험 보고 교수님한테 클레임 거는 거랑 똑같잖아요.
음,
미자 문제인데, 어, 가서 나 이거 나 분명히 맞은 것 같은데 부분 점수라도 달라고.
뭐. 그렇죠. 그런 마음인 거죠.
근데 거기 한번 갔다가 누가 갔는데 점수가 깎였더라.
어. 아, 그러면 이제
<laughs> 이런
<laughs>
안 간다.
이런 어 이런 소문 나면 이제
그러면 이제 안 가지. 예.
어, 어, 맞아요.
클레임 걸러오는 애들이 확 줄거든요. 어, 약간 그런 거구나.
그래서 약간 조금 더 신중하게 하게 되는 건 있는데 피고인 입장에선 사실은 조금 억울할 수 있죠.
음,
절차를 하나 뺏기는 걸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좀 이슈들이 있었어요.
음. 근데 뭐 법원이 그러니까 사실 사람을 더 뽑으면 되는 문제긴 한데 법원이 지금
예.
음.
계속 뭐 일 많아서 재판도 밀리고 맨날 음
뭐 사실은 예, 법원을 위해서 그렇게 한 것 같긴 해요. 저는 예, 뭐 판사님들이 워낙 일이 많다 보니까 불필요한 남소를 방지하고자 불필요한 어떤 정식재판 청구를 방지하고자 그렇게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음, 음.
예.
근데 뭐 이렇게 뭐 좋게 보면 판사님들 일이 좀 줄면은 이렇게 개개 사건을 좀 더 이렇게 좀 자세하고 공정하게 봐주시지 않을까요?
네네. 맞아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식명령에서 벌금 나와서 정식 재판 청구해서 더 잘 되는 경우 진짜 드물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아,
예, 진짜 예외적인 경우긴 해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재판을 하면은 예를 들어, 그러니까 보통 뭐 저는 잘 모르지만 뭐 예를 들어서 검사가 500만 원 구형하면 500만 원이 풀로 나오는 경우가 잘 없잖아요. 재판하면은 좀 깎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 네네네.
근데 예.
구형을 했을 때, 응.
그러니까 정식 재판을 하면 이제 변호를 열심히 할 테니까. 근데 약식 명령은 거의 대부분 검사가 구형한 대로 나오나요? 결과가?
그쵸.
아,
500에 합당한 것 같으니 500을 내려주세요. 이렇게 약식 명령을 검사가 청구하면 그냥 판사가 보고 그대로 확정,
오케이. 콜.
그러니까 뭐 거의 그대로 하는 경우가 제 경험상으로 봐도 많은 것 같고요.
거의 그대로. 음, 그쵸, 예.
음,
근데 그렇지 않고 깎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어,
혹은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예, 있어요.
올리는 경우는 진짜 못 봤는데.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어,
어,
이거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고.
어,
그러니까 법원의 양형 기준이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 자기 그
음,
음,
법원의 양형 기준에 비춰봐서 너무 낮거나 높으면 그 기준에 맞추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예. 네네.
그러면 그러니까 정식 기소하는 거는 재판을 하는 거고, 약식 명령 청구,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약식 기소하는 거는 재판 안 하는 거고, 그럼 즉결 심판은 재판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법정에 가야 되는 거죠.
네. 네네.
음,
그러니까 즉결 심판이 그 약간 소위 말하는 그 이렇게 피고인들을 엄청 많이 이렇게 있고
원칙적으로는 음.
음,
누구 누구 땅땅땅 다음 다음 누구 땅땅땅 이렇게 하는 거 그거 맞죠?
음. 그런데 저는 대리는 안 해봤어요. 즉결 심판 사건은.
아,
보통 이런 건 이제 대리 뭐 이제 손님에서 하진 않으니까요.
네. 네.
음,
예, 뭐 벌금 20만 원인데 변호사 비용 많이 써가면서 하지는 예, 4, 500만 원씩 쓰면서 그렇게 하진 않으니까요.
아, 400만 원, 500만 원 쓰고.
음.
예.
그 약간 공장처럼 재판하는 느낌이 난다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 들어봤을 때.
음,
근데 이제 너무 내가 일이 바쁘다, 생계 때문에 바쁘다 그런 경우에는 경범죄나 경미한 범죄의 경우에는 1.5배 예납하고 그 나 불출석 할 테니 허가해 주세요 이렇게 청구서를 내면 법원에서 허가를 해주게 되면 그럴 때 이제 불출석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그런 청구하는 그런 절차는 있다고 들었습니다.
음, 어, 뭔가 옵션이 하나 생길 때마다 머리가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어려워지.
<laughs> 예,
당해보면 알겠죠.
음,
어.
예, 예. 아니 뭐, 네. 그리고 아까 잠깐 뭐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그 기소 편의주의라고 해서 기소 독점주의 말고도 검사가 기소에 대해서 재량을 사실 가져요.
음,
물론 이제 기소 불기소에 대한 검찰 내부의 지침이나 규정들은 있어요. 다 있는데 하지만 기소를 할 수 있는 재량은 그 사건의 검사한테 있는 것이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비판을 받는 지점들이 그동안 많이 있었죠. 약간 다른 사건과의 형평성에 비추어 볼 때, 이거는 기소가 돼야 될 사건 같은데, 그냥 기소유예 처분을
음,
음.
한다든지, 이거는 기소하면 안 되는 사건인데 기소를 해버렸네?
음,
증거가 뭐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음,
사실 뭐 이제 최근에도 그런 논란들이 있는 사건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의 어떤 기소 편의주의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비판을 받는 지점이고 이것에 대해서 좀 통제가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적절한 통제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비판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네. 음,
죄송한데 기소 편의주의가 독점주의하고 어떻게 다른지 한 번만 더 여쭤보세요.
그러니까 기소 독점주의는 말 그대로 검사가 기소권을 독점하는 거.
어, 독점하고 있다.
그러니까 뭐 경찰이 기소를 할 수는 없잖아요. 어, 그렇다는 거고 기소 편의주의는 기소 여부에 대해서
그러니까 경찰은 수사를 해서 검찰한테 기소해 주세요라고 이제 예, 보내는 거죠.
예, 송치를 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기소 독점주의고 기소 편의주의라는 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기소를 해야 되는데 그냥 재량권 안 하고.
예, 예. 혹은 뭐 하면 안 되는 사건인데 해버리고 이런 이제 기소 말 그대로 기소에 대한 재량권을 이제 검사가 가지고 있다는
아,
음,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기소를 검사만 할 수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들이라는
예, 예.
네.
거죠.
그러니까 검사가 뭐 예, 제가 어떤 피해를 당해서 사기 피해를 당해서 누구를 고소했는데 검사가 이렇게 보더니 그냥 기소유예 이거 별것도 아니네
뭐, 예, 그렇죠. 예.
음,
기소유예를 해버리면 기소유예 처분해버리면 이 사람은 이 피의자는 법원으로 안 가는 거예요.
음, 음, 음,
판단을 받지 않고 그냥 기소유예 처분으로 끝날 수가 있는 건데 물론 이제 제가 그거에 불복해서 항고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항고가 다시 받아들여지고 이런 일은 또 좀 힘든 절차라서.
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러니까 그 뭐지? 한 가지 사건으로 재판을 두 번 받을 수는 없으니까 기소유예 처분이 한 번 내려지면 그 사람은 이제 면죄부를 받은 것처럼 되는.
음. 항고를 해서 다시 뭐, 안 되면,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항고를 해도 잘 안 된다고 그죠.
예.
그러면 동일 사건으로 해서는 다시 소를 제기할 수 없는 거니까.
음,
어,
아, 그렇죠. 기소유예 처분 이제 검사 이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검사 아까 말씀드렸듯이 검사가 기소를 해야 그 사람을 재판받게 하는 거거든요.
음,
불기소 해버리면 끝인 거예요. 기소유예도 이제 불기소 처분의 일종인데
음,
음,
또 이제 불기소 처분의 종류에선 다음 시간에 이제 얘기 나눌 것 같은데,
음,
음,
거기서 이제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음,
음.
고소인 피해자 입장에선 굉장히 억울해질 수 있는 거죠.
그쵸. 검사가 결정권을 갖는 느낌이
예, 예.
음, 음, 음,
들잖아요. 그럼 판사의 판단을 받기도 전에.
다른 나라를 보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건 거의 없다면서요?
음.
그러니까 조금 우리나라만 되게 굉장히 특이하게 검사한테 부여된 권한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고 저도 근데 그것에 대해서 아직 구체적으로 다른 나라의 입법에 대해서는 <laughs> 펴보지 않았는데 그렇게까지 모든 검사의
그럼 다른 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어.
음,
어떤 불기소 권한을 전적으로 독점시키는 경우는 입법례가 다른 나라도 거의 없다고 해서 예.
그러니까 사실 지금 뭐 검찰개혁 얘기가 맨날 나오는 게 검찰의 기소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많고 특히 검찰의 내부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자기
음, 음, 음,
음,
식구 감싸기로 이제 기소를 안 하는 경우가 많다.
음.
이게 제일 문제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면은 뭐 그러니까 뭐 소위 말하는 힘 있는 사람들은 이제 검사가 눈치 보느냐고 기소를 안 한다.
청탁성, 로비,
뭐 이런 예, 이런 얘기도 많고.
그런 것도 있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정관 얼마 전에
음.
그쵸.
그 사법 예 맞아요.
이탄희 변호사.
예 검찰 그 개혁위원회에서 그 위원이 이제 이탄희 변호사가 정관 그 검사 정관 검사 출신 그러니까 정관 변호사 검사 출신 정관 변호사 들었던 전관예우 문제에 대해서 그런 사례들이 상당히 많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전화 한번 해서 진짜 뭐 얼마 나온 지 한 뭐 몇 달 안 된 자기 직속 상관으로 모셨던 부장검사가 전화 한번 해서 아이 뭐 그 사건 뭐 별거 아니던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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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아니던데 그냥 그렇게 뭐 기소유예 하면 되잖아.
소위 말하는 전화변론이죠. 전화변론. 아, 그렇게 해. 그냥 뭐, 알지, 알지. 어.
뭐 <laughs> 약간 예, 예, 아니면 뭐 다른 그 거기 잘 아는 데 있잖아.
에이, 뭐, 아유, 왜 그래. 막.
거기로 좀 배당해줘 사건 뭐 이런 식으로.
음.
작가님이 끊어달라고 난리 난리를 치고 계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지금 이제 기소 얘기하고 기소유예 얘기 나오고 뭐 불구속 기소 나오고 했는데 뭔가 무혐의, 뭐 불구속 기소, 기소유예 뭐 이런 것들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다른지 궁금하시죠?
네.
<laughs> 다음 편에 찾아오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오늘 방송 잘 들으셨나요? 가시기 전에 구독, 즐겨찾기, 좋아요, 그리고 하트 잊지 마시고요. 댓글도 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쾌변과 함께하러 와주실 거죠?
아, 그리고요. 혹시 사연 보내실 게 있으면 Cool Lawyer 빵빵 coolawyer00 gmail.com으로 보내주세요.